<laughs> 당하는 입장에서는 깜짝 놀랐을 건데 보는 입장에서는 재미를 유발했기 때문에 이 영상이 쇼츠나 릴스나 이런 곳에서 굉장히 많이 공유되고 있어요. 일단 한번 같이 보죠. 접영 발차기를 차면서 flip turn 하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영도 마찬가지고 접영도 마찬가지고 제가 발차기를 많이 차지 말라고 하잖아요. flip turn도 마찬가지야. 내가 flip turn을 빨리 잘하기 위한 과정 속에서 장애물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그걸 굉장히 굉장히 많이 보고, 그래서 flip turn을 할 때 접영 발차기를 절대 차지 말라고 합니다. flip turn을 하기 전에 접영 발차기를 차기 위해서 무릎을 구부렸는데 너무 많이 구부렸습니다. 만약에 접영 발차기 차더라도 살짝만 구부려야 돼요. 자, 발차기를 차면서 돌았어요. 이건 가라앉은 겁니다. 우리가 180도를 돌고 착지를 하고 벽을 밀고 나오는 건데 이 과정에서 이건 가라앉은 거예요. 이거 왜 가라앉았냐? 우리가 flip turn 할 때는 여기 있는 이마가 이렇게 무릎 쪽으로 와야 됩니다. 자, 회전하는 과정에서 이마 여기 있고 무릎 여기 있죠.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으면은 가라앉아요. 그래서 회전을 할 땐 이마가 무릎과 최대한 붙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는 게 쉬운 방법입니다. 물론 잘하게 되면은 이마랑 무릎이랑 많이 붙지 않아도 돼요. 아직 내가 못한다면 이마가 무릎으로 붙은 상태에서 돌아야 몸이 가라앉지 않습니다. 이거는 몸이 가라앉은 거예요. 그리고 굳이 얘기하자면 이 손바닥이 지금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데 손바닥은 아래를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이 손목을 돌려서 손바닥이 아래쪽을 볼 수 있도록 돌려주는 게 더 쉽게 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잘하는 사람은 이거를 뭐 밑을 보던 위를 보던 상관없어요. 회전하면서 아래 본 손바닥이 눌러주면서 회전을 돕게 되는데, 자, 이 영자는 아래 보지 않았죠. 자, 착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엎드려지는 동작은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밀고 나올 때 이렇게 수평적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아래쪽으로 갔어요. 아래쪽으로 가면 땅이잖아. 땅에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휘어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휘어진 모습 있죠. 자, 손이 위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진행하는 각도가 위쪽으로 바뀌었죠. 그런데 <laughs> 여기 앞에 사람이 있잖아. 어쨌든간 밀고 나올 때 몸이 이렇게 휘어지는 건 좋지 않습니다. 딱 스트림라인 잡고 수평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laughs> 그래요. 야, 씨. 서로 깜짝 놀랐겠는데? 그리고 회전하면서 여기 코로 이제 호흡이 나오고 있죠. 이 호흡이 나오지 않는다면 코에 물이 들어가니까 내뱉고 있는 모습이었고, 아, 이 남자분 얼마나 놀랬겠어. 이로 진행을 했을 때 이미 이쪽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속도가 빠른지 안 빠른지를 확인해야 돼요. 이미 확인이 끝났었어야 돼. 이 영자가 돌 때쯤이면 이미 이쪽에 사람이 없어서 안전하다는 걸 인지하고 돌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부분을 체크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교통사고가 났다. 지금은 뒤에 분이 앞을 충돌했지만 만약에 이 앞에 사람이 이 평행발차기를 아주 강하게 차시는 분이었다면 되게 위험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거 발에 얼굴 맞으면 어떡할 거야. 그죠? 플립턴을 하고 벽을 밀고 나갈 때는 이렇게 앞을 보기가 어려워요. 앞을 보면은 저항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림라인을 맞춰서 나아가는데, 이 스트림라인은 앞을 보는 자세가 아니죠. 그래서 앞을 못 보기 때문에 충돌할 수 있다. 그래서 고통스럽게 충돌했다. <laughs> 뭐 우리가 수영인으로서 이런 사고가 일어날 법하지만 방지하고 우리가 플립턴을 어떻게 해야 안전하고 잘 돌 수 있는지 영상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케이.